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낮루질 영권 또 탐사에 나왔습니다. 오늘 밤에 잡아볼 게 있을 것 같아서 탐사차 낮에 한번 또 와봤어요. 자, 오늘의 장비는 호미, 짜잔. 이 호미로 또 열심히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제가 이 근방에서 백합을 잡아본 적이 있거든요. 오늘도 기둥뿌리를 찾아서 열심히 파보고 백합이나 뭐 조개류나 또 혹시나 나올지 모를 소라를 한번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날씨 겁나 좋다 오늘. 와, 이렇게 바다만 보면 환장을 하니 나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나는 나중에 바닷가 근처에서 살 거야. 이렇게 좋은 거를 어떻게 할 거야. 먹거리도 주는 이 바다. 와, thank you입니다. 요런 지형에 백합이나 바지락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딱 앉으면서 보니까 구멍이 살짝 살짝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바지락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지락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야, 하자마자 나와. 하자마자. 와, 하자마자 여기 하나, 여기도 둘, 여기 셋. 와, 따 어따매? 와, 넷. 와, 자, 있죠? 바로 이 모래사장에 뻘도 아니고 요요요요요. 와, 크다. 이거 크다. 예. 와, good. 좋죠? 와, 벌써 이만큼 잡았어요. 요 옆에서만. 이야, 정말 좋다. 자, 또 보여드릴게요. 요요요요요요요요. 왔어. 이렇게 해서 힘들게도 안 파도 돼. 요 칼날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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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요. 아, 얘는 작다. 작은 거는 살려줍시다. 요는 괜찮고 먹을 만한 사이즈. 그쵸? 요요요요요요. 막 뭉쳐있어, 막 뭉쳐있어. 이봐, 이봐, 이봐. 모래사장이다 보니까 와, 파기 너무 좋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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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그냥 나와, 그냥. 우와. 요요요요요요요. 와, Good. 헤헤헤. 야, 오, 이렇게 집단 서식하고 있어. 와, 얘 사이즈 좋다. 그죠? 요, 그 두 마리 1타 2피 3피 4피, 5피, 6피 계속 나와. 와, 진짜 밭이다, 밭. 이야, 여러분들 여기서 한 1분 30초 만에 이만큼 잡았어요. 와, 대박이다, 대박. 3월부터 5월까지가 제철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5월이거든요. 아, 이게 흙이 섞여 가지고 이쁘지는 않은데 한번 잡은 거 보여드릴게. 야, 얘는 살려주자. 야, 1분 30초 만에 이만큼. Good. 이렇게 많다, 이렇게 많아. 야, 나 탐사하러 왔다가 바지락 캐고 가겠네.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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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있지요, 있지요, 있지요. 와, 내 말대로 맞죠? <laughs> 우와, Good. 바지락은 뻔했죠. 와, 크다. 우와, 대박 크다. 와, 그럼 여기 일대를 다 파야 돼? 와, 이봐, 이런 데 껍데기가 있다니까 저렇게. 그러니까 제가 한번 파보는 거예요. 이야, 살았어, 살았어. Good. 이야, 좋다. 우와, 우와, 사이즈 good. 이야, 야, 역시 물이 잔잔한데. 오, 세 마리. 깨졌다, 하나. 아, 아까워. 살살 파야지. 안 깨지게. 살살. 이거 사이즈 좋죠? 이야, Good. 유. 잠깐, 요거 여기서 파는데 잠깐이면 돼요. 나는 바지락 캘 때 물이 살짝 있는 데가 좋아요. 애들이 잘 보여, 파고. 이렇게 해서 싹 걷어내면, 어? 또 나왔어, 또 나왔. 아, 아니구나. 야, 이거 바지락 천국이구나, 여기. 바지락 천국이야. Good! 와, 바지락은 한번 먹을 만큼 잡았어요. 갑시다. 탐사하러 왔으니까 탐사를 해야지. 한 번만 더 팔까? 여기? 여기 한 번만 더 파? 그럽시다. 딱 한 번만 더 팝시다, 여기. 여기 아까 나 팠나? 그러지, 그러지. 나와줘야지. 여기만 없다는 게 이상하잖아. 어? 이렇게 나와줘야지. 그치, 그치. 아주 그냥, 차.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만 얼마나 잡는지 보여드릴게요. 둘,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살려주고, 이제 11.
12, 13, 14, 물로 한번 싹 뿌려주고, 15, 16, 자, 17, 18, 19, 20, 21, 와, 22, 23, 24, 일단 다 하고 25, 26, 27, 27, 얘 잡고, 28,
30개 채웁시다.
29, 와, 30, 31, 32.
서른셋.
33마리 여기서만. 이야, Good. 야, 이제 그만 잡자. 이야, 여기서만 33마리. 이런 걸 보고 풍성하다고 하는 겁니다. 풍성하다, 풍성해. 야, 너네 올 겨울에 다시 보자. 야, 뭐 먹고 싶을 때마다 와야지. 백합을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잘 파서 딱딱한 게 있으면 백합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없네. 없어요. 없어요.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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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와, 꽃게, 꽃게, 꽃게. 우와, 꽃게 잡았다. 야, 야, 여기가 꽃게가 있구나. 대박. 여러분들, 쉽게. 여러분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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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엄마, 그것도 암꽃게. Good. 이야, 좋습니다. 좋아요. 야, 그러면 여기, 아, 여기 물 웅덩이가 있는데 얘네들이 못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땅속에 파묻혀 있는데. 이야, Good. 이야, 암꽃게 하나 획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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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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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 있다고? 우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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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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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Good. 대박. 얘도 암꽃게. <laughs> 암꽃게 두수. Good. 야, 오늘 가서 삶아 먹어야겠다. 여기 두 마리가 있는데 더 찾아봐요 지금요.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있다고 대낮에? 그것도 대합 잡다가. 아, 대합이래. 어? 어이씨, 나 등딱지인 줄 알았어. 이제 헛게 보여, 헛게 보여. <laughs> 야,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안 되겠다. 오늘 밤에도 여기 오겠습니다. 아, 여기 한 번만 더 찾아보고. 낮에 이 웅덩이에 두 마리가 있다는 얘기는 밤에 많다는 얘기야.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낮루질 탐사하러 왔다가 대박 만났어요. 꽃게, 그것도 암꽃게 두수. 이야, 물 웅덩이에서 그것도 백합 잡다가. 이야, good. 이야, 진짜 기분 좋다. 이렇게 다녀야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거든요. 오늘은 꽃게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 영흥권. 와, 대박. 영흥권 good.